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지난주 뉴스를 전, 전해드릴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임채민입니다. 시사를 합시다가 방송한 지 어느덧 한 달이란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동안 학우 여러분이 놓친 한 주간의 시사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사회를 뜨겁게 달군 소식, 다들 알고 계신가요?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 그렇다면 오늘 시사를 합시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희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하얀 꽃이 피던 겨울이 지나고 알록달록한 꽃이 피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봄이 와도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고 때론 찬바람이 불어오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포근한 햇살과 함께 살랑거리며 불어오는 봄바람이 저희 방송도 봄바람처럼 다가가 여러분에게 그동안의 뉴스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문화부터 스포츠, 경제, 정치, 사건 사고까지 총 다섯 개 분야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문화 분야에서는 데뷔를 목표로 하는 참가자들의 생존과 탈락이 결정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도 케이팝스타나 보이스코리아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특히 프로듀스 백일을 통해 대중들에게 더 가깝게 다, 다가갔습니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현재까지도 많은 관심을 받는 방송 장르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새로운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나온다고 합니다. 방송 전부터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노래 듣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던 프로듀스 백일 시즌투의 공식 주제가 나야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아이돌에 관심 없는 분들도 한 번쯤은 이 프로그램을 보셨을 텐데요. 길거리에는 나야나를 비롯한 프로듀스 백일의 노래들이 흘러나오고 학교에는 참가자의 팬들로 가득해 모두가 알 수밖에 없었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에도 계속해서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야기해드릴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언더 피프틴입니다. 언더 피프틴은 엠비엔에서 방송 예정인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 명처럼 만 십오 세 이하 케이팝 신동 발굴 오디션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이 프로그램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출연했던 아역배우 김설도 도전한다고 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 프로그램이 방송도 하기 전에 국내외 케이팝 팬들에게 부정적인 시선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참가자들의 나이가 어리다는 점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은 연령 제한이 없어 스무 살 이상의 출연진이 주로 나왔지만 이 프로그램은 만 십오 세라는 제한을 걸어두었는데요. 게다가 최연소 참가자들은 이천십육 년생으로 만 여덟 세의 나이입니다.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어린 참가자들의 어른스러운 화장과 의상이 방송을 기대하고 있던 시청자들의 반감을 샀는데요.
또한 프로필 사진에 바코드가 찍혀 있어 아동을 성적 상품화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이것을 본 해외의 한 케이팝 팬이 옛 트위터인 소셜미디어 X를 통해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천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보이콧 언더 피프티 등의 해시태그를 공유하며 글쓴이의 의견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후 국내외 팬들이 언더 피프틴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남기고 있는데요. 특히 어린 나이에 서바이벌 환경에 노출되는 것에 많은 팬들의 우려를 표했고, 특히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는 이십일 일 성명을 내 엠비엔은 아동 청소년을 상품화하는 언더 피프틴 방송을 당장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결국 엠비엔은 이십일 일 오후 입장문을 내 언더 피프틴과 관련해 우리 사회 각계각층의 우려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다며 프로그램 세부 내용은 물론 방영 여부 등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한 후 조만간 본사 입장을 밝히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요즘 아이돌을 보면 십 대 멤버들이 참 많은데요. 어린 나이에 꿈을 위해 도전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죠. 하지만 의무교육도 마치지 못하고 어린 나이부터 치열한 경쟁 속에서 연예계 생활을 하는 십 대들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꿈을 이뤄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과 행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학우 여러분에게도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꿈을 향한 도전도 중요하지만 건강과 행복을 챙기는 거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건강하게 실현하길 바라며 노래 듣고 다음 이야기 만나보겠습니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난 토요일 최고기온이 무려 이십이 도까지 올라가며 완연한 봄 날씨가 찾아왔는데요. 따뜻한 날씨와 함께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리그가 개막했습니다. 야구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순간이죠. 이제는 정말 시원한 함성과 짜릿한 승부를 느낄 수 있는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어떤 슈퍼스타가 탄생할지 궁금하지 않나요? 개막전 첫 경기부터 다섯 개 구장에서 많은 관중 속에서 힘차게 막을 올렸는데요. 이날 경기에는 어떤 선수가 최고의 활약을 펼쳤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년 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기아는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엔씨와 홈 개막전에서 팔 회 말에, 팔 회 말에만 여덟 점을 뽑는 빅이닝을 만들며 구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최연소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기록한 엠브이피 김도영 선수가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 윤도현 선수와 교체됐습니다. 네일 선수의 호투와 한준수 선수의 홈런에도 불구하고 기아 팬들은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네요. 잠실구장에서 열린 엘지와 롯데의 경기에선 이천이십오 시즌 첫 홈런을 기록한 문보경 선수와 새로운 외국인 투수 요니 치리노스의 육 이닝 이 실점 역투를 앞세워 롯데의 십이 대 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사 번 타자로 선발 출장한 문보경 선수는 상대 선발 반즈 선수의 슬라이더 실투를 놓치지 않고 펜스를 훌쩍 넘기는 백이십팔 미터짜리 대형 홈런이 나왔습니다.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삼성과 키움의 경기에서는 장단 십팔 안타를 몰아치며 십삼 대 오로 삼성이 승리했습니다. 삼성 선발 후라도 선수는 이 년, 이 년 동안 한솥밥을 먹던 키움 동료들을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호투를 펼쳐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반면 키움 루키 여동욱 선수는 이 회 초 첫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날리며 이천십팔 년 강백호 선수 이후 칠 년 만에 개막전에서 홈런을 친 신인 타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수원에서는 한화가 에프에이로 영입한 심우준 선수의 역전 이 루타에 힘입어 케이티를 사 대 삼으로 승리했습니다. 한화 선발 포세 선수는 시범 경기에서 보여줬던 위력을 다시 한번 과시하며 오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인천 문학구장에서 열린 에스에스지와 두산의 경기에서 대타 오태곤 선수의 역전 이 점 홈런을 앞세워 두산에 육 대 오로 승리했는데요. 이날 에스에스지 선발 앤더슨 선수는 삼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지만 중계 투수의 최소 실점으로 마지막에 웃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개막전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제 생각에 이날 경기의 엠브이피는 당연 오태곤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태곤 선수가 날린 역전 이 점 홈런은 이날 경기 가장 임팩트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이 마무리되면 어떤 팀이 일 위를 할지 가장 기대가 되는 해인데요. 야구장에 간 많은 분이 활창한 날씨와 함께 좋은 추억을 남기셨기를 바라면서 비엠케이의 꽃피는 봄이 오면 듣고 올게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편의점 마케팅 전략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오늘은 기름과 국제 정세 관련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국내 기름값이 육 주 연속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기름값이 왜 이렇게 변하는지 궁금한 적 없나요? 기름값이 변화하는 이유도 경제와 관련이 있는데요. 기름값이 상승할 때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먼저 공급이 부족한 경우가 있는데요. 기름을 보유한 국가들이 원유 생산량을 줄이면 기-, 시장에 기름이 부족해져서 가격이 올라갑니다. 또한 자연재해나 전쟁 같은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발생하면 공급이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요의 증가입니다. 경제가 좋아지거나 겨울철 난방, 난방 수요가 많아지면 기름 소비가 증가하면서 가격이 오릅니다. 또한 여행이 많아지는 휴가철에도 기름값이 영향을 받습니다. 세 번째는 국제정세 불안입니다. 중동이나 러시아와 같은 주요 산유국에서 정치적 갈등이 생기면 원유 수출이 어려워지고 그 영향으로 가격이 오르곤 합니다. 합니다. 이와 반대로 기름값이 하락할 때는 상승할 때와 달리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름을 보유한 국가들이 원유 생산을 늘리면 시장에 기름이 많아져서 가격이 내려가는데요.
특히 미국의 셰일 오일 생산이 늘어나면서 공급이 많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입니다. 세계 경제가 둔화하거나 기름을 덜 쓰는 기술이 발전하면 소비가 줄어들어 가격이 하락합니다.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는 것도 기름 수요 감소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재고 증가인데요. 각국에서 원유를 미리, 사, 미리 사놓으면 당분간 추가 공급이 필요 없어서 가격이 내리고 합니다. 이처럼 기름값은 경제를 움직이는 핵심 요소인데요. 현대 경제에서 기름은 교통, 생산, 물류, 심지어 많은 제품의 원료까지 유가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알아볼까요? 빵 한 덩어리가 우리 식탁에 오르기까지 유가 상승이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먼저 빵의 주재료인 밀을 생산하기 위해 농부들은 트랙터와 같은 농기계를 사용합니다. 합니다. 이 기계는 석유를 연료로 사용하는데요. 유가가 오르면 트랙터의 연료가 증가하면서 밀 생산비가 높아집니다. 수확된 밀은 제분소로, 밀가루는 빵 공장으로 이동하는데요. 트럭이나 기차 같은 운송수단도 석유를 원료로 사용합니다. 유가 상승은 운송 비용을 올리고 이는 곧 빵 생산 비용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빵을 만드는 공장에서는 기계를 가동하거나 가스와 전기를 사용해 빵을 구워내는데요. 에너지 비용이 오르면 공장의 생산비도 증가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빵은 슈퍼마켓이나 빵집으로 운송되는데요. 마지막 단계에서도 석유 원료로 사용하는 운송수단이 쓰입니다. 이처럼 빵 한 덩어리를 만드는 모든 과정에서 유가 상승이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결국 빵 가격이 올라가고 이는 소비자들에게 물가 상승으로 체감됩니다. 이렇게 보면 기름값은 단순히 주유소에서 확인하는 숫자가 아니라 우리 생활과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가가 오르면 물가도 함께 오르고 반대로 유가가 하락하면 경제 활동이 활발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름값의 변동이 무조건 긍정적인 영향만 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국제 경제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노래 듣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은 한 시 삼십육 분, 여러분은 시사를 합시다, 합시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사회 이슈에 대해 신경 쓸 여유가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 방송을 통해 학우분들이 시사에 대해 많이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주에 있었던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정치 소식입니다. 올해는 탄핵이라는 단어로 사회가 뜨거운데요. 먼저 대통령 탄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선포 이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이 소추되었습니다.
일 차 표결은 재적 의원의 삼분의 이가 투표에 참여하지 않아 투표 불성립이 선언되었고, 이후 진행된 이 차 표결에서는 재적 삼백 명 중 찬성 이백사 표, 반대 여든다섯 표, 기권 세 표, 무효 여덟 표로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탄핵소추 사유로는 직권 남용, 독단적 국정 운영, 헌법과 법률 위반 등이 제기되었습니다. 국회를 통과한 윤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은 헌법재판소로 넘어갔는데요. 현재는 심리 절차를 진행 중이며 최종 탄핵 선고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법제사법위원회에서는 지난주 이십육 일 피청구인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기일 신속 지정 촉구 결의안을 진행했습니다. 국민들의 반응은 윤 대통령을 파면시켜야 한다는 의견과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찬성이 반대보다 더 높은 비율을 나타내는 것을 보였는데요. 다음으로는 국무총리 소식입니다. 국회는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표결에 붙여 재적 백구십이 명의 전원 찬성으로 가결됐습니다. 탄핵소추 사유로는 국회의 동의 없는 차관 임명, 정책 실패 책임 회피, 국민적 갈등 조정 실패 등이 제기되었는데요. 이후 헌법재판소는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경 진행된 탄핵심판 선고에서 현재는 탄핵 사유가 인정되지 않는다며 기각 결정을 내렸고, 이에 따라 한덕수 총리는 직무에 복귀해 이후 산불 현장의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동시에 탄핵 심판에 오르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사건으로 현재 이 상황이 대한민국의 혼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세가 불안한 이 상황에 국민에게 필요한 것은 당파적 싸움이 아닌 나라의 안정을 위한 노력이라 생각합니다. 더 나은 민주주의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국민들의 노력이 실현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며 비투비의 나의 바람 듣고 올게요. 마지막으로 대응 최고 단계인 산불재난 국가위기경보 심각 단계가 올해 처음으로 발령될 만큼 전국적으로 심각한 동시다발적 대규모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이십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경북 의성과 경남 산청, 울산 울주 등 세 지역에 발생한 산불이 진화에 난항을 겪어 산불이 계속 번질 위험이 있었는데요. 이후 전라남도, 전북특별자치도, 충청남도 등 전국적으로 산불이 발생하며 대부분 산불 경보 수준 심각 단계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산불은 강풍과 건조한 날씨가 겹치며 빠르게 확산됐고 주변 마을과 주택가로 불길이 옮겨붙어 큰 규모로 번지며 막대한 피해를 남겼습니다. 산불 주변 주민들에겐 대피령이 내려지며 인근 학교와 체육관 등 지정 대피소로 긴급 대피했는데요. 하지만 연기 흡입과 화상으로 인한 다수의 부상자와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을 덮친 불을 보고 평생 일군 터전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걸 보며 속수무책이었다는 말을 남겼는데요. 이번 산불은 명실상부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산불이자 역대 가장 많은 인명 재산 피해를 낸 산불이며 이십일 세기 최악의 인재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산림 피해는 약 축구장 만 팔백구십사 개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산불 재난 국가 위기경보 심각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진화 작업에는 소방헬기와 소방대원, 군 장병, 군 경찰까지 동원돼 불길을 멈추기 위해 노력했지만 산불은 며칠 내내 진화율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에 머물렀고 진화 현장 투입된 인력이 부상을 입고 숨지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산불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이번 산불의 몇 가지 원인으로 예초기 작업 중 튄 불꽃과 성목의 실수로 인해 불이 난 것이라 추-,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은 작은 실수가 걷잡을 수 없이 큰 사고가 되어 화재의 경각심을 가지게 했는데요. 작은 불씨라도 신경 쓰고 안전수칙을 지켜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노래 듣고 올게요. 마지막 노래까지 잘 듣고 오셨나요? 어느덧 점심시간도 끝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시사를 합시다에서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개막, 수요와 공급에 따른 기름값의 변동, 탄핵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으로 막대한 산불 사고까지 총 다섯 분야의 사회 이슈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학우분을 위해 준비한 지난주의 소식 도움이 되셨나요? 뉴스보다 오티티, 쇼츠를 더 많이 접하는 환경 속에서 사회 이슈에 대한 무관심을 줄이고자 만든 저희의 방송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사를 합시다는 다음 주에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놓친 시사 이슈를 전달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제작과 연출의 배우나 임채민, 기술의 최휘서, 모니터 박지수, 진행의 저는 임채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